자, 皆さんこんにちは 도쿄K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 K짱이고요. 도쿄 K짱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저 도쿄 K짱이 이제 여러 가지로 다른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자 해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어떤 컨텐츠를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많이 질문하셨던 것들, 저에게 원하셨던 것들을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가장 많이 질문을 해주신 것들 중 립스틱 제품 어디 거예요? 언니 귀걸이 어디서 샀어요? 목걸이 어디서 샀어요? 언니 옷 어디 쇼핑몰이에요? 언니 화장품 어디서 샀어요? 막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DM부터 시작해서 유튜브 댓글부터 시작해서 생방송 중에도 되게 많은 분들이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렌즈 어디 거예요? 막 이런 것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인스타 오늘 봤는데 지금 일본 여행 가는데 일본에서 쇼핑 뭘 그거 알려주시는 거예요? 득템 막 이렇게 했는데 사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일본 쇼핑몰이 아니에요. 저 도쿄 K짱이 개인적으로 가장 요새 많이 이용하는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쇼핑몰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 해외 쇼핑몰이에요. 한국 쇼핑몰도 가끔 이용하기도 하고 한국 옷들이 워낙 이쁘니까 많이 이용하긴 하는데 요즘 근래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요즘 제가 방송 컨텐츠 할 때 입는 옷들 대부분이 제가 그 해외 쇼핑몰이나 해외 쇼핑몰에서 구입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특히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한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다 해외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막 영어로 돼 있고 중국어로 돼 있고 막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모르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이 쇼핑몰을 이용했을 때 아, 이런 점이 조금 어려웠다 싶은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기 쉽도록 제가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 쇼핑몰의 장점과 단점 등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알차다 알차다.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해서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띠리리리. 미안해요. 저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요.
달려라 달려라. Here comes the money.
Here we go.
일단은 이 신 시스템 여러분들 내가 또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가지고 자, 이게 여러분들 저의 핸드폰 배경 화면입니다. 이게 저의 핸드폰 배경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하기보다는 여러분 컴퓨터로 하시는 분보다 요즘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핸드폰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어머 우리 아빠 엄마 사진 너무 가족 실물을 내가 너무 다 이렇게 오픈시킨 건지 모르겠다.
어쨌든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고, 저 K짱도 사실 인터넷으로 하기보다는 핸드폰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핸드폰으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가 바로 이쪽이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쇼핑몰이에요. 자, 보시면 wish라는 쇼핑몰이 있고요. 카카오 스타일이라는 쇼핑몰이 있고, 해외 직구 shipget이라는 쇼핑몰, 그리고 미미박스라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크게 설명해드리면은 wish랑 이 저 shipget이라는 첫 번째, 두 번째, 아, 첫 번째, 세 번째 쇼핑몰이 바로 해외 쇼핑몰이에요. 그리고 가운데 카카오 스타일은 제가 이거를 왜 했냐면, 사실은 제가 뭐 하나하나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들을 하나하나 되게 많이 어플 다운받았어요. 그러다 보니 용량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저는 이제 카카오 스타일이라는 쇼핑몰을 찾게 됐는데요. 제가 핸드폰을 보면 설명해 드릴게요. 새로운 느낌이다, 이거 되게. 그럼 이게 좋아요, 최근 본 상품, 맞춤 의상실, 단골샵, 쿠폰 이런 게 있잖아요. 그 단골샵에 들어가시면 저희 단골샵들이 있어요. 뭐 다크빅토리, 윙스걸, 체리블렛, 고양이나다, 블라블라블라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K클럽, 그리고 윙스걸, 그리고 다바걸, 이 세 군데에, 아, 그리고 어딨어? 이거 하나는 또 안 해놨네 내가. 아, 딘트. 이렇게 네 가지의 쇼핑몰을 가장 많이 이용을 했었어요. 자, K클럽 같은 경우에는요. 자, K클럽 제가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인데요. 여기는 굉장히 가격이 되게 싸요. 가격도 싸고, 그리고 가격 대비 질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K클럽을 이렇게 자주 이용하고, 그리고 K클럽의 가장 좋은 점은 일단 배송이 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K클럽을 굉장히 자주 이용하고, 그리고 제가 산 옷들을 이렇게 입잖아요. 입었잖아요. 그리고 좀 있다가 막 텔레비에서 연예인들이 입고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연예인들도 그렇게 막 비싼 것만 입는 건 아닌가 봐. 그래서 K클럽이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한국 쇼핑몰이에요. 내가 K라서 K클럽은 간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 K클럽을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바걸이라는 쇼핑몰이에요. 여기는 굉장히 디자인이 특이해. 특이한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너무 착해. 저는 다바걸에서 옷도 많이 사긴 하는데요. 액세서리를 굉장히 많이 구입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액세서리 어디 샀어요? 라고 물어보는 대부분의 액세서리가 아마 이 다바걸 쇼핑몰에서 많이 구입한 제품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다바걸 옷도 옷인데 액세서리가 굉장히 예쁜 게 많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팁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바걸 같은 경우에는 배송이 조금 느릴 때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때마다 문자로 이렇게 친절하게 좀 늦을 것 같다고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고, 물론 저희 엄마 핸드폰으로 가서 전 잘 모르지만, 하고, 그리고 디자인이 굉장히 많고 색감이 예쁜 옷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좀 특이한 옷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심플한데 좀 포인트 되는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는 이제 다바걸이라는 쇼핑몰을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딘트. 이 딘트는요, 솔직히 가격이 그렇게 착하지는 않아, 사실은. 가격이 그렇게 착하지는 않아요. 알겠지? 느낌 오지? 근데 제가 딘트를 이용하는 이유는요, 좀 저처럼 키가 큰 분들이 쇼핑하시기 너무 편리한 쇼핑몰이에요. 자, 모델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기럭지가 일단은 좀 굉장히 롱하시잖아요. 그러니까 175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바지나 약간 조금 치마나 이런 것들은 좀 인터넷에서는 잘 구입을 하지 않아요. 일단 입어보고 사야 되기 때문에 뭐 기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입어보고 사야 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인터넷 쇼핑몰을 자주 이용하진 않는데 딘트에서는 제가 바지나 이런 것들을 좀 자주 사는 편이에요. 왜냐면 기장이 일단 좀 맞더라고요, 저한테. 그리고 내가 이제 작년에 아프리카 TV 시상식에서 갔을 때 이곳에서 의상을 구입했어요. 약간 좀 고급지고 괜찮더라고요. 그 디자인도 되게 특이해. 그리고 약간 조금 심플하고 약간 우아한 느낌, 좀 엘레강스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딘트 쇼핑몰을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은 디자인은 되게 고급인데 가격이 착한 애들이 몇몇몇 명 있어. 그것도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좀 키 크시고 약간 조금 어깨가 있으신 분들은 이 쇼핑몰 가셔가지고 좀 쇼핑하시면 아마 조금 좋은 물건을 좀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K클럽 다바걸 딘트 있었는데 마지막에 윙스걸이라는 쇼핑몰입니다. 근데 이 쇼핑몰은요, 사실은 좀 제가 안 지 얼마 안 된 쇼핑몰이에요. 작년 한 여름쯤에 제가 이 쇼핑몰을 접했거든요. 여름인가 겨울, 여름에 접했어요, 이 쇼핑몰. 겨울인가? 가을인가? 어쨌든. 근데 여기도 가격이 되게 착해. 가격이 되게 착하고, 옷의 느낌은 가격 비슷한 것 같아요. 좋은 퀄리티도 있는데 약간 좀 옷 재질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겁나 좋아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특이한 디자인이 되게 많아. 특이한 디자인이 많은데 약간 좀 다바걸과 비슷하게 가격이 착한데 특이한 디자인도 많고, 그리고 색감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쁜 게 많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한 20대 정도, 20대 여성분들이 약간 이용하시기에 조금 좋을 것 같아요. 10대 초반, 10대 초반이 된다. 10대 후반에서 약간 좀 멋부리고 싶은 나이 좀 어리신 분들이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쇼핑몰인 것 같고요. 30대 초중반까지도 저도 이용하고 있으니까 이용하셔도 좋은 쇼핑몰인 것 같습니다. 자, 윙스걸. 그래서 K짱이 이용하는 쇼핑몰은요, K클럽, 그리고 다바걸, 윙스걸, 딘트. 제가 가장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 이 4개입니다. 거의 이 4군데에서 많이 제가 액세서리라든지 옷들을 많이 구입했었어요. 한국 카카오스타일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개인 피부 같은 것들, 스킨케어 제품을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색조는 거의 화장품은 선물 받는 게 많고, 색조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wish에서 거의 대부분 구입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한 이 립 제품도 wish 제품이고요. 이 아이라인도 wish 제품이고요. 이 눈썹 아이브로우 색깔도 wish 제품입니다. 자, 이 귀걸이도 wish 제품이고요. 자, 그런데 제가 스킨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주문을 해요. 사실 제가 엄마가 보내주는 걸로 제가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나도 이제 좀 어른이고, 나도 좀 이제 제품 성분 같은 것도 좀 읽어보면서 구입하고 싶어서, 어떤 것들을 어떻게 구입해야 되나 한국에서는 잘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역시 어플이 제일 간단하니까 어플 찾아보다가 저한테 가장 맞는 어플이 바로 이 미미박스라는 어플이었어요. 이거는 그냥 되게 간단해요. 엄청 간단하고 저 같은 이렇게 컴퓨터 잘 모르는 친구들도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는 되게 제가 좋은 게 뭐냐면 나중에 보면 여기 한정특가, 미미 놀이터, 베스트 9,900원 이하, 그리고 미미 브랜드, 미미 배송, 기획전, 이벤트 쿠폰 이런 게 다양한 게 많이 있고, 그리고 한정 특가를 가보면 되게 엄청 평소보다 싼 가격으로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today 8시, 8시간 9분 50분 남아있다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싼 가격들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 일단은 미미박스는 뭐냐면 보기가 굉장히 쉬워. 이게 보기가 굉장히 쉽고, 그리고 클릭해서 리뷰 같은 것도 보기 굉장히 쉽더라고요. 그리고 구매하기도 내가 막 이렇게 클릭을 하다가 내가 상품 더보기 했어. 상품 더보기를 해가지고 들어갔어. 그래서 막 구입하다가 내가 갑자기 이 제품이 마음에 들어. 그럼 구매하기 눌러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빵빵빵빵빵빵 해가지고 클릭해가지고 상품 담고, 딴 것도 한번 볼까? 막 봐. 근데 얘가 마음에 드네? 그러면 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또 골라가지고 이렇게 또 클릭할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장바구니 담기도 굉장히 쉽고, 리뷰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갖고, 이게 보이시죠? 리뷰. 7,517개나의 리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리뷰거든요. 1570, 천, 뭐 17개에서 리뷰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보기도 쉽고, 포토 리뷰, 전체 리뷰, 좋아요, 등등등등 이런 리뷰도 좀 손쉽게 볼 수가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리뷰를 쓴다 그럼 포인트 점이 많아가지고 나 이번에 포인트로 내가 이거 쓴 걸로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포인트를 모았거든요. 그럼 물건 살 때 내가 모은 포인트로 또 가격도 절약해가지고 살 수도 있고. 그래서 미미박스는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장품 쇼핑몰입니다. 장바구니 아마 없을 거예요. 제가 다 해가지고. 그럼 제가 주문한 물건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여기 맨 밑에 또 있죠? 그래서 주문 배송 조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가 보면 뭐가 있냐면 제가 구입한 것들이 있습니다. 거울 스토어, 크림. 그래서 이런 걸 또 내가 클릭하면 딴 건 안 되는데 이런 것도 다 나와. 내가 어떤 물건을 구입했는지가 나옵니다. 이런 거. 요즘 제가 또 향기에 또 빠져가지고 캔들을 좀 몇 개 샀고, 제가 진짜 좋은 것 중에 하나 제가 추천해드리면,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내가 시카한테도 적극 추천한 건데, 이게 지금은 안 팔아, 여기서. 근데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스트라이백틴, 아이크리니까 크림. 이게 좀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가 있는데, 저는 이거 쓰고 굉장히 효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이거 좋더라고요. 이거. 추천, 추천, 추천. 지금도 이거 쓰고 온 거야. 피부결도 되게 좋아지고. 아, 내가 지금 화장품 제품 설명할 때가 아니야. 어쨌든 미미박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도쿄 K짱이 새로운 쇼핑몰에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이제 한국 쇼핑몰에서 조금 벗어나서 해외 쇼핑몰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Run.